네, 안녕하십니까. 경창 연막기 KCM 삼천 S 사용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본 기기의 특성은 약제통은 오 리터고요. 전체 여기 끝점, 끝지점에서 여기까지 길이가 일 미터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. 휘발유통은 일 점 오 리터로 굉장히 컴팩트한 기기로 제작되었습니다. 이 기종은 십구 년도 모델이고요. 지금 우선 사용하시기 전에 약제통에는 어, 약통의 반틈 이상 삼분의 이 정도, 용량으로 말씀드리면 사 점 오 리터 정도 넣고 휘발유도 팔십 퍼센트 정도만 넣습니다. 시동 거는 방법은, 어, 여기 앞에 이제 시동 버튼이 있습니다. 이런 빵빵 소리를 먼저 확인하시고요. 그 다음에는 정지 버튼 누른 상태에서 휘발유가 충분히 올라가는지 확인만 하시고 시동 버튼 눌러줍니다. 정지 버튼 눌러주시면 바로 시-, 바로 시동이 꺼지고요. 그리고 약제통 뚜껑을 열어서 압력을 빼줍니다. 기계 특성은 이 정도로 보시면 아시겠고요. 지금 내용물은 그런 연막 약제가 아니라 제가 테스트할 때는 물로 테스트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물을 분사를 했는데 약간 좀 많이 나간 편인데, 뭐 지금 오늘 장마철이라서 습기가 많은 상태에서는 이렇게 많이 나간 것처럼 보입니다. 본 기계는 그래서 연무 소독과 연막 소독 겸용으로 쓸 수는 있습니다. 물론 연막을 하실 경우에는, 어, 경유나 석유를 혼용하시라고, 어, 권유를 해드리고요. 연무하실 경우에는 확산제, 뭐 친환경 확산제든 일반 화학 확산제든 상관없습니다. 이제 모든 확산제에다가, 어, 물을 섞어서 소독약 섞어서 하시면 됩니다. 근데 여기서 궁금한 게 소비자분들께서 굉장히 많은 질문을 해주시는 게, 약제를 왜 경유에다가 혼용하시느냐 하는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. 거기에서 이제 보시면 이런 소독약 회사에서 설명서를 보시면 보통 분무하고 가열 연막이라고 이제 하는데, 가열 연막에 일 리터 등유에다가 이백사십구 리터를 희석해서 이백오십 배로 방제를 한다고 적혀 있습니다. 그런데 저희가 이제 처음에 기계를 개발할 때는 사실은 경유에다가 희석한 걸로 했습니다. 이 경유하고 석유하고 가열점이 틀리다 보니까 만약에 사용하시다가 사용자분께서 이런 압불 빼주지 않고 약물이 조금씩 떨어질 경우에는 가열에 의해서 불이 붙는 경우가 종종 생겼습니다. 그래서 석유를 사용하는 것은 한번 고려를 해 보셔야 될 것입니다. 물론 비용적인 면이라든지 이런 거 비하면 석유가 물론 분명 싼 건 사실입니다. 다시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정지 버튼 누른 상태에서요, 휘발유가 안 올라갑니다. 이거를 반드시 확인하시고 나서 누르면 정지됩니다. 간단하죠? 근데 초기 스타트가 안 된다 그러면 휘발유 구입을 항상 의심해 주세요. 소비자분들께서 시동이 안 걸린다, 안 걸린다, 안 걸린다 전화. 제가 봤을 때는 기계를 구매하시면 휘발유도 새로 구매해 주세요. 있던 휘발유는 다른 데 사-, 사용하시고요. 이 기계만큼은 휘발유에 굉장히 민감한 그런 기계류입니다. 감사합니다.